보령해양경찰서는 지난 십오일 보령시 외연도 동쪽 사해리 인근 해상에서 승선원 일곱 명이 탄 이십구 톤 어선 A호가 전복돼 여섯 명을 구조하고 마지막 선원 한 명을 구조하기 위해 인양 및 선내 수색 결과 지난 십구일 오후 일곱 시 오십삼 분경 우현 갑판에서 마지막 선원 한 명이 시신으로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. 보령해경은 지난 십육일 선원 여섯 명을 구조한 이후 선내 잔류한 베트남 선원 한 명을 구조하기 위해 여러 차례 선내 수색을 시도했으나 주변에 산재한 어망과 장애물 등으로 선내 진입이 어려워 구조에 난항을 겪었습니다. 이에 따라 보령해경은 크레인선과 예인선을 동원해 지속적으로 인양 작업 및 선내 수색 작업을 시도한 결과 지난 십구일 오후 일곱 시 오십삼 분경 선체 우현 갑판에서 숨져있는 이십 대 베트남 선원을 발견했다고 전했습니다. 보령해경 관계자는 향후 어선 A호의 선체 인양 작업이 완료되는 대로 예인선을 이용해 대천항으로 이동 조치할 예정이라며 정확한 사고 경위에 대해 철저하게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